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4 1.1.1 패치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모팩 증가가 너무 잘 됐다고 그래가지고 저도 바로 확인할 건데요. 일단은 처음으로 지옥 물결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마침 지옥 물결이 열려가지고 개꿀인 부분이에요. 예, 지옥 물결이 모팩의 증가함에 따라서 유저들이 다 지옥 물결로 모여들고 있는데요. 저도 때마침 지옥 물결이 생성이 되어서 와봤습니다. 일단 레벨 75렙짜리 한 분 계시고요. 그리고 이벤트 관련된 그런 몬스터들도 피가 올랐다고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영혼의 굶주린 자 이벤트 참가해 보도록 하고요. 자, 보스 몬스터가 좀 세졌다고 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테스트하러 왔고요. 얘는 어떻게 깨는 거야? 적이 굶주린 자의 제물이 되기 전에 처치라는 옵션이 있네요. 이렇게 여기를 채취해보고, 근데 사람들이 줄었던 건 확실히 알겠어요. 이번에 이제 발더스 게이트라는 게임이 오픈해가지고 그 한글화가 돼가지고 그 게임으로 다 건너간 것 같은데, 아까 그분이 또 왔네. 이 정도로 이벤트는 대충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얼마나 모팩이 증가되는지 한번 차근차근. 오우야, 오, 한 2배 정도 증가했다고 체감상 얘기를 하는 분들이 상당히 오, 인걸불 짱 많이 주고 나이스. 자, 일단 인걸불 딱 먹어주고요. 그리고 여길 딱 지나가지고 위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과연 증가했는가. 자, 좀 광장으로 좀 가보도록 할게요. 위쪽으로. 자, 위쪽으로 쭉쭉 가가지고 이 부분이죠? 오, 오, 많아졌는데? 오, 나름, 오, 오, 야, 상당히 많아. 오, 야, 씨, 많아가지고, 씨, 뭐야, 씨. 오, 야, 이 모이니까 이렇게 빨리 죽네. 자, 한번 더 모아볼까? 여기, 여기. 오, 겁나 많아. 오, 개쩔어. 자, 위쪽으로 올라가서. 야, 우와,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씨, 많아서 못 잡겠는데? 야, 이거 개 갓게임이 됐네. 갓게임이 돼가지고 이제 생존을 높여야 되겠네요. 예, 생존을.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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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피해, 피해. 어씨, 좀 상대를 못하겠네요. 아우, 이제 악몽 던전의 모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악몽 던전 일단 실행을 하고요. 아, 이거 3단계인가? 예, 이거 해야겠다. 흑만의 요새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제 악몽 던전 열렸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너무 기대되는데? 모팩이 2배 이상 올랐다고 얘기를 하니 기대될 수밖에 없는데 이게 캐릭터 맨날 나와가지고 내 캐릭터 보기가 싫어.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과연 모팩이, 아유, 또 나왔네. 내 캐릭터 아주 멋지요. 플레이어가 적의 생명력이 80을 초과할 때 건강한 것으로 간주되고, 자, 얼마나 모팩이 증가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 일단은 여기 한 마리 정도 증가한 것 같기도 하고. 오, 오, 여기 개무시하고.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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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까지는 모르겠고. 오, 오, 정예몹 2마리. 오, 은근 느낌 싹 오는데? 증가한 느낌이 싹 옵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가서 문 열어주고, 열쇠가 필요합니다. 열쇠는 반지 먹어주고, 열쇠는 여기 밑으로 가가지고 이 몬스터 잡으면 나올 것 같은데, 여기, 그죠? 이렇게 잡고, 여기서, 아, 이거구나. 아, 오케이. 자, 열렸어. 문을 열어주고, 오, 오, 많아졌는데? 뭐 많아지긴 뭐가 많아져. 근데 진짜 많아지긴 했어요, 확실히. 예. 한 2배 정도 많아지는 것으로 보이고요. 야, 좀 넓은 데로 가볼까? 여기 철관문 열고, 오, 오, 많아, 많아. 오, 나이스. 이것이 개떡상이지. 오, 좋았어. 이쪽으로 가서, 오, 많아졌어. 시체 까고, 오, 많은데? 오, 몬스터 짱 많은데? 오, 대박. 오, 나이스. 인장. 이렇게 가서, 여기로 가서, 돌아서 이쪽으로 넘어가기. 오, 많아, 많아. 오, 역시 이번 패치 너무 좋아. 몬스터가 상당히 많죠? 오, 짱 많아, 짱 많아. 오, 나이스. 대장 때려버리고. 예, 근데 지역 물결이 훨씬 낫다. 예, 지역 물결이, 오, 뭐야, 단검. 얘 걔 아니야? 얘 맨날 보던 거? 에이씨, 맨날 보던 거잖아. 그지? 규탄이지 뭐. 뭔 놈의 아이템이 뜨기만 하면은 무조건 규탄밖에 안 떠.
오, 자, 가자, 가자. 신성 모독자 바로 때려버리고. 오, 많아, 많아. 몬스터 짱 많아. 그래서 이제 지옥물결 한번. 지옥물결이 이쪽에서 한번 가볼까? 이쪽에서 하면 더 몬스터가 많을 수도 있잖아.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악몽던전이 몹팩이 버프됨에 따라서 악몽던전에 사람이 몰려가지고 아쉽게도 지옥물결에 사람들이 많이 없나봐요. 그렇게 예상을 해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많은지. 야, 이거 몬스터들 상당히, 오, 네, 지옥 물결이 상대적으로 다른 사냥터보다 더 좋아져가지고 이제 지옥 물결만 사냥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꿀 빨아도 될 것 같거든요. 오! 오, 몬스터, 오, 짱 많어. 오, 6, 7, 8, 오, 오, 많어, 많어, 많어. 응, 완전 많어. 오, 좋아. 오, 많어, 많어, 많어. 오, 이것이 바로, 예, 1.1.1 가패치가 되겠습니다. 다른 거는 굳이 상관이 없지. 다른 거 패치돼봐야 얼마나 패치됐겠어요. 오, 많어, 많어, 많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것이 바로 가패치. 예, 가패치다, 가패치. 오호, 야, 얘 피해 저항 잡아. 예, 피해 저항 잡고 때려야 돼. 오, 오, 개노잼. 예, 어쩔 수 없어요. 예, 디아블로4가 1.1.1 패치를 해도 노잼인 건 편하지 않는다. 아이고, 몬스터가 그래 좀 차이는 나긴 해. 예, 확실히 차이는 나긴 하는데 이 정도다. 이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꾹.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